야야야야. 너는 옹기 테마공원이라고 들어봤어?
아니?
내가 어디서 봤거든? 근데 그곳에 이상한 계단이 있대.
옹기? 아, 여기. 야, 여기서 사진 찍으면 한 명이 더 나온대.
헐, 뭐야, 무서워. 아! 야, 놀랬잖아!
진짜지? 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겁쟁이야, 겁쟁이.
진짜지? 야, 그러지 말고 우리 그 소문이 사실인지 확인하러 가자.
우리 옹기 테마공원 앞에서 모이자.
알았어. 진짜 힘들었다고.
나 거기서 디즈니 거 사고 싶었는데. 아, 얘 왜 이렇게 안 와?
지금쯤이면 도착할 때가 됐는데.
얘 귀신 찍힌다며? 귀신에 잡혀간 거 아니야?
야, 뭐 그런 소리를 하냐?
농담. 걔 겁도 없으니까 먼저 들어갔겠지. 계속 이렇게 있을 수도 없고. 먼저 들어가서 찾아볼까?
아, 무서운데. 나 진짜 무섭다. 귀신 나와도 하나도 안 이상했어.
야, 그러다가 진짜 귀신 나온다. 예진아 찾아. 야, 이거.
왜?
한 명 더 있는 거.
그런 거에 속지 않아. 어, 뭐야? 야, 이거 귀신 맞네. 지금이라도 돌아가자. 야, 나혜리. 야. 야, 나혜리. 어, 뭐야?
야, 뭐야, 너 언제 여기 있었어?
너 내가 하자 해서 내가 먼저 와 있었지. 근데 여기서 이상한 쪽지 하나 발견했어.
빰! 뭔데? Welcome to 옹기 테마공원? 옹기 체험장. 옹기 테마공원에서 자랑하는 옹기를 가까이서 체험할 수 있는 곳. 선물하기에도 안성맞춤. 다음 쪽지는 마음이 편해지는 옹기 정원으로 가시오.
뭐? 이 사람 뭐냐? 마음이 불안해진다. 얘들아, 진짜 안 가?
옹기정원 또 어디야?
내가 그럴 줄 알고 사진을 찍어왔지.
어, 혜린. 그럼 좀 걸어가면 나을 것 같은데? 나 먼저 간다!
뭐야, 야, 내가 먼저 찾았잖아.
야, 같이 가!
여기 귀신이 나온다는데 쪽지가 나왔다. 샵 쪽지, 샵 옹기, 샵 귀신.
어떤 말이니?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Welcome to 옹기 테마공원. 옹기와 식물이 어우러진 휴식공간 옹기정원. 두근두근 옹기 친구들과 힐링의 시간을 가지면 행복해진다는 소문이 있다. 다음 쪽지는 타오르는 열정의 친구를 찾아가시오. 다음 쪽지는 타오르는 열정의 친구로 가시오.
갑자기 열정?
저기 가마 말하는 것 같은데?
오, 좀 멋있는데?
우리 이제 알았냐?
야, 빨리 가자. 야, 내가 요번엔 내가 먼저 찾을 거다.
야! 야, 나도 있다고!
아, 왜 이렇게 안 보이냐?
나 라이브나 켜야겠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지금 옹기 테마공원에 나와 있어요.
또 방송 긴다 또. 빨리 쪽지나 찾으라고.
아, 괜찮아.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찾고 있는 중이야.
안녕하세요, 영은이에요.
예, 여러분, 저희 쪽지 찾아야 돼요. 쪽지를 이제 같이 찾는 거예요.
아, 방송만 하지 말고 빨리 찾아. 근데 그래서 시청자들이 뭐래?
여기 위를 보라는데? 아무튼 저희는 그럼 이따가 볼게요.
안녕.
이쪽 찾아볼까? 이쪽?
이쪽?
응응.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야, 잘 좀 찾아봐. 잘 좀 저쪽으로.
아니, 여기를 봐봤자.
그럼 여기 찾아볼까? 여기.
그래.
여기.
여기.
아, 여기도 없잖아.
여기 거 말고. 여기?
어, 여기 있다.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쪽지다. 쪽지야, 쪽지.
저기다. 봐보자. Welcome to 옹기 테마 공원. 옹기의 영원한 짝꿍 가마. 예쁘게 빚어진 옹기를 뜨거운 가마 속에 버텨내야 진정한 옹기가 된다. 그 다음 쪽지는 탁 트인 전망대로 가시오.
그래서 다음 쪽지는 어디로 가래? 탁 트인 전망대?
아, 가마 보니까 옹기 만들고 싶었었는데 전망대 가는 것도 재밌겠다.
근데 전망대는 어디 있는데? 나 오면서 전망대 본 적 없어.
저기 저 높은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저기 저 높은 거.
저기?
그런 거 같은데?
응응.
아, 전망대 가보고 싶어진다. 내가 먼저 가볼게.
야!
야, 같이 가!
은지야, 내가 제일 먼저 왔다.
야, 같이 왔는데 누가 먼저가 어딨냐? 야, 우리 사진 찍자. 인스타에 올리기.
좋아. 아, 그보다 여기 눈 오면 진짜 예쁘겠다. 어릴 때 생각나네.
그럼 우리 쪽지도 한번 찾아볼까? 이런 곳에 있지 않을까, 이런 곳에?
아니지. 그럼 너무 뻔하잖아. 뭐 하늘에서 이렇게 쪽지가 뚝 하고 떨어진다거나 뭐 그런.
무슨 동화 쓰냐? <laughs> 무슨 하늘에서 쪽지가 떨어져.
내 감에 의하면 쪽지는 저기 있어.
오, 그럴듯한데?
거기 있어?
아니, 없어.
내 직감에는 저 책부스가 신경 쓰이는데.
여기 있다.
역시 내 말이 맞았어.
Welcome to 옹기 테마공원. 경치를 즐길 수 있는 전망대. 전망대. 함께 온 가족, 친구들과 함께 옹기 테마공원의 경치를 즐길 수 있다. 이 쪽지는 마지막 쪽지입니다. 야, 이거 쪽지 마지막이래.
뭐? 마지막이라고? 아, 좀 아쉬운데?
아, 얘들아, 쪽지 한 번만 다 줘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 모았더니 좀 이쁜 것 같은데? 사진 찍어야겠다.
아참, 이거 뒷면에도 뭐가 있던데 뭐지?
뒷면에? 어? 이거 이어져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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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거 지도네!
지도네. 아, 신기하다. 이거 만든 사람 누굴까?
글쎄, 이거 할 일 없던 사람이 한 거 아니야? 아, 그렇네.
그렇네.
야, 소문은 무슨. 야, 놀이공원보다 더 재밌다.
맞아, 나도 옹기 테마공원 하나도 안 무서워.
야, 너 등 뒤에.
왜?
야.
싫어!
바보 아니야, 바보.
야, 쟤 진짜 바보 같아. 야, 어떡해. 야, 우리가 여기 다시 놀러 올 줄이야.
그니까 저번에 진짜 재밌었는데.
그러니까.
얘들아, 늦어서 미안해.
야, 오늘 얘 진짜 늦었네. 난 또 너 저번처럼 귀신 척하는 줄 알았잖아.
들어가 볼까? 이제 들어가자.